저 바지도 나오나요? 안 예뻐가지고. 야, 어떻게 웃기게 하지? <laughs>
됐는데 그때 기분이
저희 학교는 캠퍼스가 정말 예쁘고요. 이대 축제는 정말 노잼입니다. <laughs> 연대 축제가 정말 꿀잼이에요. 이대 학식은 맛이 없어요.
분위기 좀 알려주세요.
저희는 모르겠어요. 여대라서 선후배 관계도 그렇게 엄격하지 않고 참 좋습니다. 화기애애합니다. <laughs> ECC라는 곳이 있는데 정말 없는 게 없는 그런 건물입니다. 줄임말인데 그 줄임말이 뭐지? 잠시만요. 저 핸드폰 좀. 이화 컴플렉스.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이화 캠퍼스 컴플렉스.
됐는데 그때 기분이
네, 저는 수능을 보고 들어갔습니다. 실기가 60%였고 공부가 40%여서 이대 준비하는 사람들은 수능도 열심히 하고 실기도 열심히 하고 수능 등급 컷은 한 3등급 정도? 네, 이제 수시로 바뀌어가지고 내신이 들어가고 실기가 많이 들어가고.
됐는데 그때 기분이
저는 실기 보기 2주 전에 인대가 파열돼가지고 재수를 하려고 했었어요. <laughs> 저는 재수가 정말 하기 싫었거든요. 그때는 발레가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대학만 가면 이제 그만두려고 했어요. 이제 제 마지막은 대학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진짜 마취주사 맞고 붕대로 막 칭칭 감고 죽어라 했습니다. <laughs> 2주 동안. 네, 죽어라 하면 돼요, 정말.
됐는데 그때 기분이
저 너무 좋았죠. 전화 받자마자 정말 울었어요. 펑펑 울었어요. 근데 저는 되게 현재에 충실한 것 같아요. 대학 때도 그랬고 예중예고도 다 시험을 보고 들어가거든요. 그때마다 그냥 일단은 항상 그 앞에 있는 것만 보다 보면 하나씩 이뤄가는 것 같아요. 네.
덜컥 됐는데
저는 일단 학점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1, 2학년 때 학점이 중요하지 않은 줄 알고 1, 2학년 때 열심히 놀았던 것 같아요. 관리를 안 하다가 힘들었죠. <laughs> 취업의 그 벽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요. 노는 거와 학점 관리 두 개만 잘해도 또 발레단 가더라고요. <laughs>
덜컥 됐는데.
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<laughs> 이대 합격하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. 제가 선배로서 하고 싶은 말은 일단 대학에 들어왔으니까 열심히 노시고 그렇다고 학점 관리 소홀히 하지 마시고 체격 관리도 소홀히 하지 마시고 재밌게 노십시오. 축하합니다. <laughs>